안녕하세요. 네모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 가지 온라인 도구로 재미있는 놀이 수업을 하는 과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놀이 도구는 카훗, 멘티미터, 잼보드 세 가지 도구를 준비하였습니다. 자, 그럼 놀이 세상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Go go! 멘티미터로 할 수 있는 첫 번째 놀이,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를 위해서는 먼저 멘티미터의 접속 코드로 접속을 해줍니다. 학생들은 주어진 문제를 확대 또는 축소하며 숨은 그림 찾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주어진 해답을 찾았다면 손가락으로 원하는 곳 부분을 터치한 후에 아래에 있는 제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교사의 화면에는 한 사람이 답변을 냈다고 표시가 됩니다. 만약 많은 친구들이 함께 한다면 더 많은 응답을 찾을 수 있겠죠? 친구들이 어떤 대답을 했는지 보고 싶다면 아래에 있는 H 버튼을 눌러서 결과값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표시한 동그라미가 그림 여기저기에 표시됩니다. 자, 그럼 숨은 그림 찾기를 만들어 볼까요? 멘티미터에서 새로운 슬라이드를 만들고 유형으로는 아래에 있는 Pin on Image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제목을 적당히 찾고자 하는 대상을 바꿔줍니다. 제일 중요한 이미지는 이곳에서 첨부할 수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숨은 그림 찾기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놀이는 카훗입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이, 일, 출발! 자, 퀴즈가 시작되고 학생들은 선생님의 카훗에 접속해서 조금씩 정보가 오픈되는 걸 보며 맞는 보기를 클릭하게 됩니다. 자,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딱정벌레죠? 네, 정답을 맞춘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점차 그림이 나타나는 형태의 퀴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cover를 클릭합니다. 검색창에 영어로 R E V E A L, reveal을 클릭하면 다양한 형태의 이미지 나타나기 퀴즈를 찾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퀴즈를 선택한 후에 점점점 마크를 클릭하고 duplicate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나의 라이브러리로 들어오게 되고 복제된 라이브러리를 슬라이드마다 수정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각지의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퀴즈를 한글판으로 바꿔주는 작업만 해준다면 학생들과 재미있는 퀴즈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놀이는 잼보드를 활용한 직소 방탈출 게임입니다. 잼보드에 다음과 같이 여러 장의 직소 퍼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직소 퍼즐에는 구구단이 표시되어 있고 이 구구단을 모서리마다 알맞게 맞추어서 가장 빨리 맞추는 사람이 일 등을 차지하는 게임입니다. 학생들은 직소 퍼즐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맞는 모서리에 정답을 회전시켜 붙여줍니다. 이렇게 맞는 모서리마다 그 정답을 이어줍니다. 다음과 같이 직소 퍼즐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사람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돌아다니며 모둠 또는 개인의 퍼즐 상태를 확인하며 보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놀이 도구를 활용한 놀이 수업 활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